전 천재인가요?
천재니까 연세대학교 갔겠죠?
And you let it go to your head. Why you do that? I would never know.
안녕하세요 여러분, 달씨입니다. Hey darlings, it's me Darcie here. 이제 또 방학이잖아요. 그러니까 DM으로 언니는 학원 뭐 다녔어요? 과외 뭐 받았어요? 도와주세요. 이런 질문들이 엄청 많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학원, 인강, 그리고 과외를 비교해보면서 여러분들한테 어떤 게 더 잘 맞을지 한번 찾아봅시다. 먼저 인강. 인강은 우리가 코시국을 지나면서 많은 학생들이 다들 온라인 수업에 익숙해진 것 같아. 그런데 의외로 인강은 학습 습관이 어느 정도 잡힌 친구들한테 추천을 한다는 것. 왜냐하면 이 인강이라는 게 자율도가 굉장히 높아. 그 막 수많은 선생님들 사이에서 너가 OT를 직접 다 듣고 선생님을 너가 골라야 하고 숙제나 진도도 밀리지 않고 너가 다 관리를 해야 돼. 그래서 이 자율도라는 게 정말 양날의 검이거든? 뭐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들을 수 있다는 건 당연히 너무너무 좋은 장점이지만 너희들이 패스 끊어놓고 안 들으면은 그냥 아무 소용이 없는 거야. 그냥 돈만 날리는 거죠. 솔직하게 말해서. 그리고 인강 듣기만 하고 아, 다 들었다 하고 복습 안 하면 그것도 또 돈 날리는 거죠. 인강 패스에 관한 내용은 여기 동영상 내가 만든 거 참고해주고 그 다음에 앞으로 인강 선생님 추천 영상도 제작할 예정이야. 많이 기다려주세요. 두 번째는 학원이야. 학원을 추천하는 학생은 좀 어린 학생들. 그리고 나도 중학교 때까지는 학원을 열심히 다녔거든. 실제로 효과가 있었어. 이제 학원에서는 인강에서 조금 커버해주기 어려운 동네 중학교별 내신이나 고등학생들보다는 시간이 좀 여유로우니까 1대1로 하지 않아도 좀 여유가 있겠지? 근데 내가 학원을 다니면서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았어. 진짜 과외나 인강이랑 비교도 안 되게 너무 많이 받았거든? 일단 첫 번째, 숙제 양도 겁나 많고, 두 번째, 수업도 따라하기 어려웠어. 왜냐하면은 나는 태생적으로 수학을 잘하는 애가 아닌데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성적은 높게 나와서 그 제일 높은 레벨에 넣은 거야. 근데 사실 내 머리는 거기 안 따라가. 그러니까 난 미치겠는 거야. 와, 나 진짜 너무, 나 지금 생각하면 숨 막혀 진짜로. 그리고 너희 그거 알지? 영어 학원이나 수학 학원 제시실, 단어 시험실. 나 그런 데 들어가면 일단 숨부터 막혀. 숨 쉴 수 없어. 그 다음에 수업 땡 끝나면은 애들 우르르 내려가가지고 밑에 어머니들 쫙 차 깔려있고 하는 게 나는 그 장소 자체도 너무 싫었어. 근데 그래도 나는 내가 중학교 때 빡세게 공부를 많이 했기 때문에 고등학교 와가지고 좀 더 내가 내 공부에 집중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 그래서 학원이 분명히 효과가 있긴 해. 그만큼 스트레스도 크지만. 그러니까 마음적 여유와 시간적 여유가 있는 중학생 친구들한테 추천을 합니다.
참고로 선행에 대해서 물어본 친구들도 많아서 알려주는데 나는 선행을 많이 했었어. 그리고 영어는 선행을 해서 좋았던 케이스고 수학은 내가 선행을 안 했으면 아마 더 잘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 막 초등학교 4학년 때 중학교 언니들이랑 같은 영어 수업 듣고 그랬던 기억이 나. 마지막은 과외야. 과외는 진짜 사실 모든 학생들한테 추천을 해. 인강을 들으려니까 내가 끈기가 없고 안 하게 되고, 근데 학원 커리큘럼을 따라가려니까 좀 빡세고 하는 친구들한테 너무너무 좋지. 아니면 나처럼 좀 선생님을 많이 타는 친구들, 당연히 정말 좋은 학생들은 아무 선생님한테 붙여도 너무 잘하는 애들이 있어. 근데 나는 아니란 말이야. 나는 굉장히 많은 케어가 필요해요. 근데 이거는 내가 광고라서 하는 말이 아니고 그냥 한번 잘 생각해봐. 옛날부터 엄마들이 돈 생기면 과외시켜주겠다, 과외 붙이는 이유가 뭐겠니? 당연히 1대1로 마킹을 하는데 공부 습관부터 공부 레벨까지 하나하나 다 나한테 맞춰주는데 안 오를 리가 없겠죠? 그래서 내가 오늘 소개해주려고 하는 게 바로 콴다 과외야. 이 콴다 과외는 이 태블릿 하나로 언제 어디서나 1대1로 과외가 가능한 플랫폼인데 특히 이런 친구들한테 난 추천해. 1. 내가 MBTI I다. 그래서 선생님한테 학원에서 손들고 뭐 질문을 하는 게 조금 부끄럽다. 두 번째, 선생님을 많이 탄다. 우리 동네 학원쌤은 나랑 좀 안 맞는 것 같고 인강쌤은 너무 많아서 누구를 들을지 모르겠어요 하는 친구들 지금부터 잘 들어봐. 지금 콴다 과외에서 여름방학 캠페인으로 찾아줄게 너만의 인생 선생님이라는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어. 너의 니즈에 맞는 진짜 최적의 선생님을 찾아주는 캠페인인데 콴다 과외만의 인생 선생님 찾기 프로세스로 너한테 딱 맞는 선생님을 찾을 수가 있어. 나는 이 콴다 과외의 선생님 찾기 매칭 프로세스가 진짜 엄청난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너가 원하는 공부 목표부터 바라는 선생님 유형까지 체크를 해서 상담을 신청을 하면 너한테 맞는 쌤이 뿅 하고 나오는 거야. 그리고 나처럼 좀 선택 못하는 친구들 있죠? 그래서 이 선생님이 나랑 좀 안 맞는 것 같다, 죄송하지만 이런 경우에는 100% 재매칭이 언제든지 가능하고, 그리고 6단계를 거쳐서 검증된 100% 명문대, 100% 실력자 선생님들을 만날 수가 있어. 또 다른 과외 앱들도 있잖아. 거기는 쌤을 찾는데 한 1, 2주가 걸리거든? 근데 콴다는 하루 이틀 만에 바로 나와. 그러니까 그 시간을 조금이라도 모아 모아서 공부를 더 할 수 있는 거지. 그리고 내가 안 해보고 달링들한테 추천을 해줄 수 없으니까 이번에 내가 직접 나의 인생쌤을 찾아봤는데 좀 설레더라고? <laughs> 한번 보러 갑시다. 찾아줄게 너만의 인생 선생님! 생각해보니까 이거 내 친구들도 많이 하는데 내 친구도 하면 어떻게 된 거야? 질문에 대답을 해보겠어요. 어떤 공부 고민이 있나요? 저는 수능이랑요 헷갈리는 거예요. 목표 대회를 알려달라고요? 서울대요. 아, 되게 엄청 상세하게 물어보네.
맞춤 선생님을 찾고 있어요. Oh man! 연세대학교 신촌 캠퍼스 수학과? 그러면 여기서 이제 내가 원하는 시간이랑 수업 회차까지 결정을 하고 결제합니다. 쌤이 매칭 됐습니다. 차의과대학교 약학과. 나 고등학교 때 수학쌤, 과외쌤도 약학과였는데. 입장하기. 안녕하세요. 어머, 어머, 신기해요.
네, 준비되셨나요?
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와, 어디 계세요?
저는 자취방에 있습니다.
아, ISTJ이신가요?
I 빼고 다 틀렸네요. 저는
진짜요? 제가 항상 2, 3등급만 나오고 1등급이 나왔다 말았다 나왔다 말았다 해가지고.
이제 확실한 1등급을 위해서 과외를 받으시는 거겠네요.
네.
수학을 풀 때 어떤 점이 힘드신 거죠?
일단 수학이 너무 싫어요, 저는. <laughs> 수학 싫어.
아, 킬러 문항만 보면은 숨이 턱 막히시나요?
아, 네.
문제에 적용이 안 된다.
그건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오늘 수업을 통해서 이 킬러 문제에 대한 압박감이라든지 좀 도전하지 못했던 그거를 올해 또 이제 6월 모의고사가 얼마 전에 있었는데 그 문제를 같이 풀어오면서 사실 어렵지 않구나.
응. 네. 어. 음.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배우는 간단한 개념으로 쉽게 풀 수 있구나라는 거를 확실하게 오늘 가르쳐드리고 앞으로의 수학에서 꽃길만 걸을 수 있게 강의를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오. 좋습니다. 한번 시작해볼까요?
X값이 A부터 B까지 변할 때의 평균 변화율은 이렇다라고 써져 있는데 무슨 말인지 이해가 잘 되나요?
아니요.
델타 Y는 Y가 변한 변화량이고 증분이라고 불러요.
오, 네.
증가한 양, 변화량이라는 거를 아주 복잡하게 써놓은 거예요.
아, 나 이해했어, 나 이해했어.
이해가 되셨나요?
네. 어, 와.
아주 훌륭해요. 미분이라는 게 뭔지는 알고 있나요?
아니요. 이 점에서의 이 접선의 기울기, 이게 이거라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1차 함수잖아요? 그럼 여기에서의 기울기는 AB의 기울기랑 똑같지 않아요?
네. 바로 그거예요.
어? 전 천재인가요?
천재니까 연세대학교 갔겠죠?
아, 근데 저 진짜 다 까먹었거든요?
네.
근데 이걸 맞췄어요. 저 다시 재수할까요?
그만큼 제가 수업을 잘한다는 얘기겠죠.
<laughs>
저희가 오늘 배운 개념으로 풀 수 있는 문제는 EBSI 사이트 기준 공식적인 오답률 97.1%를 기록한 오답률 전체 2위 22번을 풀어볼게요.
미친. 네.
마이너스 12가 되도록 하는 A에 대하여 F'10의 값을 구하시오. 정확히 K는 정수라고 했기 때문에 K가 몇일까요?
마이너스? 어.
K가요?
네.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만 기다려봐. 1이면은? 아, 잠깐만. 마이너스 1이면은 되겠나?
그렇죠.
오!
아주 훌륭해요. K가 마이너스 1일 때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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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렇게 인데, 이니까 플러스 8x.
그렇죠. 그렇죠. 답은 380이 되고 이 한 시간의 수업 동안 우리 전국 고3과 N수생들의 오답률 97.1% 문제를 완벽하게 이해한 거예요.
우와. 우와. 저 재수할래요. 앞으로도 많은 학생들에게 귀감이 되셨으면. 이때 쓰는 말이 맞나요? 귀감이?
하루 동안 고생하셨고 열심히 수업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땠나요? 진짜 계속 재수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내가 고등학교 때 과외를 좀만 더 받았으면. 왜냐면은 그때 나 때는 말이야 콴다 과외 이런 거 없었단 말이야. 나 때 콴다 과외가 있었으면 아무래도 오프라인 과외보다 좀 가격이 합리적이니까 엄마가 시켜주지 않았을까. <laughs> 엄마. 이렇게 학원이랑 인강의 장점을 모아 모아 만든 게 나는 과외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과외도 너희들이 열심히 따라가야 효과가 있다는 점. 우리 항상 열심히 하고, 그러면 또 궁금한 거나 내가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고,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 안녕!